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박예지 사무국 인턴 기자 9월 23일 개최에 수많은 인파가 몰리고 큰 반응을 이끌어냈던 수원 화성 미디어 아트쇼 수원시 장안구 영화동 322가 아쉽게도 내일 23일에 폐막한다. 수원 화성 미디어 아트쇼는 수원 화성에서 해마다 이어져온 수원의 축제 중 하나로 알려져 있다. 2022년 9월 23일부터 2022년 10월 23일까지 한 달간 진행된 행사이며 수원 화성 화홍문 남수문 및 수원천 일원에서 진행되었던 문화예술축제이다. 문화재청과 수원시가 주최한 축제이며 주관은 수원문화재단이고 운영시간은 오후 7시부터 10시까지이다. 입장료는 따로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때문에 행사 기간의 행사 시간에는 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입장 가능하다. 수원 화성 미디어 아트쇼의 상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정조가 꿈꾸었던 개혁 신도시 수원 화성을 현대의 다채로운 빛으로 연출한 미디어 아트쇼이다. 지극한 효심과 백성에 대한 깊은 사랑으로 새로운 이상 세계를 꿈꾸고 계획한 정조의 개혁 신도시 수원 화성의 창조적 스토리를 개혁의 꿈 개혁의 길 신도시 축성 호흡실 인인나락이라는 연결된 시간의 흐름으로 연출하였다. 작년 화서문에서 시작된 미디어 아트쇼의 감동을 올해 화홍문에서 남수문 및 수원천 일원까지 그 이상의 감동으로 선사하도록 하겠다. 여기서 미디어 아트쇼란 대중에게 많은 정보를 전달하는 목적을 가진 매체를 미술에 적용시킨 예술이다. 또한 미디어 파사드란 건물의 외벽에 다양한 주제의 영상을 투사하는 것을 뜻한다. 자세한 프로그램은 다음과 같다. 화홍문에서는 정조가 꿈꾸었던 개혁 신도시 수원 화성을 미디어 파사드 입체 영상 특수 조명 등으로 연출한 미디어 아트쇼를 진행하고, 남수문에서는 정조의 네 가지 사상문, 문, 무, 무, 예, 예, 법, 법 시즌 1작품을 재제작하여 미디어 파사드로 연출한 미디어 아트쇼를 진행할 예정이다. 또한 수원천 일원에는 레이저 터널 예술 경관 조명 라이팅 아트 인피니티 룸 등으로 이루어진 다양한 미디어 아트를 즐길 수 있다. 마지막으로 매양교에서는 홀로그램과 인터랙티브 라이팅 아트로 구성된 작가 공모전 작품 전시 등 다양한 행사가 있다.
또한 이번 미디어 아트쇼에서는 미디어 아트쇼를 더 생생하게 즐길 수 있는 특별관람석을 예매받고 있는데, 특별관람석에서의 관람기간은 2022 9 23 금에서 10 23 1으로 총 31일간 관람이 가능하다. 특별관람석의 가격은 10,000원이며 총 20분간 진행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특별관람석은 인터파크에서 예매 가능하며 회차별로 나누어져 있어 원하는 시간에 언제든 바로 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한편 수원 화성 미디어 아트쇼에 참석하는 사람들의 안전을 위하여 해당 행사 기간의 행사 시간 동안은 차량을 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때문에 주변 주차장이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일부 시민들은 걸어가는 게 더 낫다고 하기도 한다.